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촌동 백수 사이먼입니다. 여기는 제가 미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프랜차이즈 푸드점 칙필레라는 데인데, 여기는 치킨 햄버거, 치킨 너겟을 전문적으로 하는 데입니다. 제가 여기 전에 몇 년 전에 아는 사람 추천으로 와봤다가 여기에 푹 빠져가지고 요즘에는 거의 정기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편하게 차 안에서 드라이브 스루로 들어가가지고 음식을 가져올 수도 있는데, 저렇게 드라이브 스루는 줄이 길고 직접 들어가서 음식을 가져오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카운터에서 주문을 해도 되고 이렇게 전용 앱을 통해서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에 16달러가 넘게 나왔는데 물가가 좀 무섭긴 합니다. 주문을 마치고 테이블에서 기다리면은 직원이 가지고 와줍니다. Oh, thank you.
My pleasure.
직원들한테 thank you 하면은 my pleasure라고 대답하는 게 회사 방침입니다. 이 와플 모양 감자튀김은 칙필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양도 다른 프랜차이즈점의 감자튀김에 비해서 훨씬 더 눈에 띄고 훨씬 더 바삭하고 더 맛있습니다. 아는 친구가 하는 거를 보고 따라 했는데 맛이 있어서라기보다는 습관적으로 그냥 감자튀김을 햄버거 안에 넣고 먹습니다. 보통 6시 반이나 7시 반에 개장해서 아침 10시 반까지 아침 메뉴를 제공합니다. 언제 시간이 되신다면 10시 반 전에 오셔서 아침 메뉴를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보통 메뉴에 비해서 조금 작고 얇은 느낌이 있기는 하지만 아침 메뉴만의 맛이 있긴 합니다. 해시 브라운이라고 감자를 채를 썰어서 튀김을 만든 겁니다. 레모네이드도 칙필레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에 이렇게 실제 레몬을 꽤 넣기도 했고, 달면서 그렇게 너무 세지도 않고, 그리고 식당 안에서 먹으면은 무한 리필도 해줍니다. 이게 칙필레 미니라는 건데 좀 반죽스러운 빵에다가 너겟을 끼워 넣은 겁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영혼이 치유받은 기분이네요. 안에 들어가서 먹을 수도 있는데 보통 저는 주문을 시켜서 가지고 나와서 가는 길에 차에서 먹든 집으로 가져와서 먹든 합니다. 다른 프랜차이즈점들은 사모펀드나 투자펀드에 팔린 다음에 질이 급하락하는 경우가 흔한데, 칙필레는 1946년에 창업자 가문이 창업을 한 다음에 여태까지 계속 경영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앞으로 팔 예정도 없다네요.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린다는 핑계로 아주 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앞으로 미국에서는 유명하지만 한국에서는 조금 생소한 프랜차이즈점들에 대해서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시고 제 댓글에다가 어디가 더 맛있었다, 나는 여기가 더 좋더라 하고 얘기를 해봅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